현재 대구는 섬유산업의 쇠퇴 이후 성장 동력을 잃은 상황. 지역을 이끌어갈 산업이 없고 더 이상 큰 부자가 나오기 힘든 구조라는데요. 지역 내 경제 활동을 보면 서비스업이 70%에 달하며 생산하기보다 소비하는 도시가 된 겁니다. 때문에 대구에는 유독 자영업에 도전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지난해 대구 지역 외식업 신규 창업은 4천 건이 넘었고 가맹점을 늘려가며 창업에 성공한 사업가도 속속 등장합니다. 2016년에 회사를 창업해 현재 상당한 매출을 자랑하는 사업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축산 가공품을 만들어 전국으로 판매하는 회사.
필름지가 지금 나가는 양에 비해서 저렇게 적어가지고는 추가 발주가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대구에서 유명한 막창, 곱창, 닭발 이런 가공품들을 포함해서 다이어트 식품에 이르는 다양한 분야의 축산 가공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회사 세 곳을 포함하자면 약 한 250억 정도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먹기 쉽게 손질해 가공품으로 만드는데요. 청년 사장님은 생산부터 포장, 유통까지 꼼꼼하게 검수합니다. 이곳에서 제조되는 제품은 쉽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서울, 경기가 비중이 제일 크고요. 전국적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식당, 푸드트럭, 배달 전문점, 온라인 커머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밀키트 하는 제조 공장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계속 회사 규모는 커져가지만 여전히 발로 뛰어야 한다는 사장님. 그는 어떻게 창업에 도전하게 된 걸까요?
대구에서 제가 문과 계열이다 보니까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좁았고 급여를 받아서 경제적인 그 부를 이루는 것보다 창업이 시대적으로 기회가 왔을 때 훨씬 더 나은 대안이라고 선택을 했습니다.
대학 시절 취업을 준비했지만 지역이라는 한계와 답답한 현실 때문에 창업으로 눈을 돌리게 된 것인데요. 지금의 회사로 성장하기까지 그는 두 번의 폐업을 겪었다고 합니다.
대학생 때 대구에서 식당을 두 곳을 했었는데요. 대구에는 특히 또 요식업이나 음식점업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아마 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고 그러한 경쟁 속에서 성공을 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았고요. 제가 계명대학교에서 창업할 때 약 한 50여 팀 정도가 창업을 했어요. 그 해에. 지금까지 사업을 하고 있는 애가 두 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살아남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대구에서 창업 지원해서 사업하기까지는 굉장히 좋은 도시. 근데 이유가 청년들이 창업해서 일정 수준 이후에 성공을 해서 큰 회사가 되기는 쉽지 않은 도시.
지난해 대구의 외식업 폐업은 2,000건이 넘었고 식당 10곳이 생기면 8곳이 사라졌습니다. 취업도 창업도 쉽지 않은 현실. 그렇다면 지금 대구의 청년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월요일 밤 늦은 시간, 시내의 한 스터디룸에 청년들이 속속 모이는데요. 수업을 마친 학생과 퇴근한 직장인들이 주식을 공부하는 겁니다.
이런 주식 투자를 공부하는 모임을 만든 지는 올해로 7년째인데 한 5, 6명으로 시작했던 게 현재 한 130명, 140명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는 조금 더 돈이나 아니면 부자가 되고 싶은 의욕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신청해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 피부 미용에서는 좀 유명한 회사예요. 용어들이 좀 생소한 게 많을 거거든요. 그럼 그 용어들을 또 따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좀 찾아보셔야 돼요.
주식 차트를 분석하고 각자가 공부한 기업 정보를 공유하며 실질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업들의 투자 가치를 두고 열띤 토론을 하기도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으로는 거의 1,000억을 벌었거든. 그러니까 인감으로 돈을 엄청 잘 버는 회사라는 거지.
학령 인구가 앞으로 계속 줄 건데 아무리 그 침투율이 높다고 한들 돌파할 만한 여력이 있을까라는 일단 의문이 먼저 드는데.
대구의 청년들, 이들이 모여 늦은 시간까지 주식 공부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사실 나도 요새 창업을 하고 싶은데 이게 창업해서 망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도전하기가 힘들더라고.
오, 그렇죠. <laughs> 사실은 힘들죠. 네, 살아남기 힘들죠.
그래서 계속 이제 도대체 무슨 일을 내가 해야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지금 몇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솔직히 돌파구가 보이진 않는다.
월급을 받는 횟수는 300번인데 그 300번이라는 게임 안에서 내가 이 가치를 500번, 1000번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가 주식이다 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해서.
그리고 부동산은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최소한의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고 주위에 뭐 임장 다니는 친구들도 많고 아는 형들도 많은데 아직 시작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느낌이 있어서 지금은 뭐 주식하고 돈 모으고 그냥 그러고 있습니다.
카페 사업 지원하거나
과연 이들은 대구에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할까요?
지금 막 코인 막 마진 거래하고 있고 아 이거 아니라서.
예전 이율이 똑같은 거.
이제 대구에서 직장을 다닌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뭐 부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지표를 얘기했을 때 300 이상 벌려면 전문직이거나 금융권이거나 공기업 아니면은 답이 없어요.
그냥 웬만한 중견을 다녀도 과장급이 돼도 300을 못 받는 경우가 생겨요. 세후로. 부자는 고사하고 뭐 부유층이 되기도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대구에 있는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사실 대구가 다른 타 도시나 수도권 대비해서는 다양한 직종의 직업이 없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4학년 2학기에서 이제 일자리를 찾다 보니까 전자공학과 관련 기업들은 대구보다는 수도권 또는 구미 그쪽에 좀
음, 맞아. 어쩔 수 없어.
그쵸, 뭐 그거는.
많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취업을 하게 되려면 올라가거나 옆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는
어쨌든 대구에서 취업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다고 전 생각했어요.
대구에서는 중산층이 되는 것조차 힘들다는 청년들 때문에 수많은 인재들이 매년 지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지역의 그 근로 임금 자체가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그 임금 수준이 낮은 도시 중에 하나가 대구거든요.
17개의 시도 중 월 평균 임금은 제주와 전북 다음으로 낮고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는 노동자 또한 다른 도시에 비해 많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대구의 기초수급자 수가 10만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이 10만 명이 넘는 수치가 그 부산하고 전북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수도 많고 부자 수도 많고 이런 구조로 지금 대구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양극화 정도가 조금 심하게 나타나는 지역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섬유산업에만 기대어서 다른 산업을 다각화시키지 못하고 구조화시키지 못했던 대구는 종사할 만한 마땅한 대기업이 없어요. 일할 만한 대기업이. 그 구조의 어떤 취약성이 결국은 오늘날의 빈부격차를 굉장히 심화시켰다. 부자들은 그 이전부터 형성된 재산을 뭐 특별하게 일하지 않아도 계속 대물림하고 계속 형성하고 계속 늘려갈 수 있던 구조로 정착이 되어 있었고, 젊은 층이 계속 이 빈부의 격차를 채우기 위해서는 좋은 일자리가 들어와서 그 일자리를 통해서 소위 말하는 근로소득이 계속 쌓여서 또 다른 어떤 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 그런 구조가 안 되고 오히려 서울로 떠나게 되는 고용기회의 일자리를 결국은 늘려서 소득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먼저 우선이 돼야만 이 지역의 인재들이 이 지역의 생산을 위해서 남게 된다. 그게 가장 이제 저는 해결돼야 될 문제.
갈수록 심화되는 양극화와 청년 유출. 부자들은 이 문제에 있어서 사회적 책임을 느낀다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땅 사고 저거 올라가 부자 됐다. 이 칼락하면 부끄럽잖아. 그거 살 돈 있으면 뭐 멋진 회사, 정말 나라의 국가에 덕이 되는 회사에서 거기에 인원을 100명, 200명 키우고 그 사람들이 있기에 내가 1,000만 원 벌을 거 2천만 원 벌을 수 있잖아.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그 사람들한테 먼저 베풀고 또 밖에 사회 봉사도 하고 작은 곳에서 작은 걸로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한 거는 당연하지 않는가.
이 기업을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사회적 책임이라 하는 게 뭐 꼭 제품만 만들어 가지고 뭐 시민들한테 나눠주는 것도 있겠지만은 지속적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있는 사람들이 좀 다른 쪽으로 해가 뭐 나눌 수 있으면 안 좋겠습니까?
20년 넘게 직접 쌀 배달을 하며 나눔을 실천하는 그는 1억 원 이상 기부자 모임의 회장으로 지역 예술가들에게 세를 받지 않고 창작 공간을 내어주며 자신의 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 누구의 아빠듯이 그 사람도 누구의 아빠일 수도 있고 오빠일 수도 있고 뭐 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 같이 나누고 같이 도와가면서 살아야지. 나는 뭐 그거는 뭐 변함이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부자들. 그들이 바라는 만큼 대구가 변할 수 있다면 청년을 비롯한 모두가 잘 사는 대구, 진정한 부자 도시 대구를 기대해 봅니다.
돈 있으면 돈을 멋지게 잘 쓰는 사람이 부자야. 어디 가서 밥 한 그릇 탁 살 돈만 있으면 부자야.
저도 돈을 정말 많이 벌고 싶고 한데 우리가 뭐 하나 시킬 때 뭐 토핑 하나 추가하는 거 아니면 메뉴 하나 더 하는 거?
정말 소소한 행복이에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것도 그럴 때 이제 거리낌 없을 수 있다는 오랜만에 뭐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먹는데 그 계산하기 쫄려가지고 신발끈 묶고 있고 이러지 마.
소확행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괜찮지 않나.
세상에.